자, 다음 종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쪽 상단에 유유제약이라고 써 있습니다. 유유제약. 너무 놀랐습니다. 유유제약. 예, 유유제약인데요. 자, 이날도요, 9월 22일입니다. 9월 22일, 예, 9월 22일. 우리 PD님 너무 애쓰시네. 9월 22일은요, 예, 다시 한번 지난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9월 22일 날 종목은 유유제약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도 여기서 분봉을 보시면요, 표시가 지금 두 군데가 돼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요, 색상을 좀 바꿔가죠. 자, 이 자리 보이십니까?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보이십니까? 이 자리는 0%로부터 여기는 3.5가 되겠고요. 여기는 7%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이 자리는 3.5%인데 어디 이 자리 0%로부터 3.5가 되겠고요. 0%로부터 이 자리는 7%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올라오게 되면은 이 없던 화살표가 나오면서 갑자기 매수 신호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 이 상단 이 부분은 우리가 매수를 하는 구간이에요. 매수를 하는 구간이 되겠죠. 매수. 예, 매수를 하는 구간이 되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자, 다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물을 좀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를 좀 반복해 보시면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오케이. 그러고 나서 주가가 말해요. 주가가 말해요. 그러고 나서 자, 올라갈 듯 하더니 쭉 밀렸다가 다시 반등을 줬는데 음봉이 나와버립니다. 아우, 그럼 여러분들은 뭐라고 해요? 아, 물렸어. 이렇게 얘기죠. 그죠? 예, 그 단어는 쓰지 마세요. 예, 물렸어, 손절, 이런 단어는 웬만하면 좀 건강에 안 좋으니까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떨어지더란 말이죠. 이 종목이. 그러고 나서, 예, 그러고 나서, 또 떨어졌다가 뭐 이렇게 단봉들 만들어지면서요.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어쨌든 별 들어왔어요. 예, 이 별이 들어오면은 별들에게 물어봐라고 그랬죠. 여기까지 정확하게 퍼센트는요, 7%가 되는 겁니다. 이 화면을 직접 유유제약을 이 날짜에 들어가서 분봉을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겠죠. 자, 스타워즈 포인트 다음 종목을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이번 종목은요, 예, 지수입니다. 예, 코스피 지수입니다. 코스피 지수 23일 날, 즉 지난주 금요일 날, 예, 지난주 금요일 날, 그야말로요, 예, 엄청났죠. 여러분들 보시는 코스피, 예, 코스피 분봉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예, 금요일 날도요, 하여튼 시작이 됐죠. 금요일 날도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거는 금요일, 예, 코스피 차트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음요. 코스닥도 한번 보실까요? 자, 코스닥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 예, 이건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예, 코스닥도요. 예, 지난 금요일 23일 날, 이렇게 참 여러분들을 되게 힘들게 했죠. 그죠? 물론 이제 금요일까지는 참을만 했는데, 월요일은 뭐 아주, 아이고, 숨통을 끊어놓은 듯한, 예, 그런 아주 고통을 줬죠. 그날입니다. 그러니까 그날 여러분들 보시는 SJM 홀딩스, 어머, 또, 예, SJM 홀딩스, 또, 그래, 또, 늘. 그러니까 얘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나오면 잡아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잡아드리느냐. 그래요. 아까 보셨듯이, 예, 재무제표 장부 괜찮고요. 거래량 동반해서 분봉에서 띵동 overshooting하면요, 그냥 매수하시고요. 그 위치에서 어떤 수익 구간을 주거든요. 그냥 매도하고 그냥 나오시면 된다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건 이제 그 부분을 다시 보여드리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아까 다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그렇죠. 그리고 예, 영업이익 흑자, 그 다음에 부채비율, 유보율, 예, 아까 이야기했던 거죠. 그죠? 24%에 2000%, 그리고 10,000원이라니까요, BPS가. 오케이. 자, 똑같아요. 아직 그 친구가 계속 나와요. 그럼 계속 나와요. 예. 그만할 때까지요. 계속 우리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다 보면 어느 위치에서 멈추겠죠. 그죠? 그럼 저희도 멈추면 됩니다. 자, 멈추면 됩니다. 오케이. 자, 어제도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자, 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즉, 23일이 언제냐면요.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금요일. 똑같아요. 예, 똑같은 모습에 이 자리에서 이제 신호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자리, 예, 파란색 선 이 자리는요, 7%가 된다고 그랬죠. 이 자리 노란색 선은 뭐라고요? 예, 0.5라고 그랬어요. 3.5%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thank you. 괜찮죠? 그죠? 괜찮아요. 그러고서 이 점, 제가 단추 하나 달아놨죠? 이 위치까지 올라오면요, 얘가 없다가 빵 뜨면서 띵동 매수 신호 발생. 그러면 매수하시면 돼요. 그럴 때 매수 신호 발생하면서 한 2초 정도 똑딱똑딱 뭐 본다고 그랬어요? 예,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그러면 대주주 지분, 그 다음에 부채비율, 유보율, 그리고 안정성 지표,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 예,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 하나, 둘, 셋, BPS, 응, 그죠? 1, 2, 땡, 끝, 매수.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시장가로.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사장님은 성향이 단타입니까? 아니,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샀는데 오늘 그냥 가면 파는 거고요. 뭐 내일 가면 파는 거고 일주일 있다 가면 파는 거고요. 뭐 보름 있다 가면 보름 있다 팔면 되죠. 뭐 어디 가겠어요? 뭐 장부 뭐 나빠요? 뭐 문제 있어요? 없잖아요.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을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과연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 정상적인 종목인지 비정상적인 종목인지만 판단만 하시면 이 시장 견딜만 합니다. 예, 그냥 살만한 그런 시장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물 뺐습니다. 자, 그 이후에 어떻게 가느냐? 나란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여러분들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그죠? 이때 느낌이 어떤지 아세요? 이때 느낌이, 예, 뭔가요? 어떤 승전보를 울리듯이 뭐 세력과 싸움에서 승리했다는 어떤 환희를 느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제 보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횡보를 하면서 이 10% 금방 갈 때 이렇게 별이 떠버리면 바로 퍼센트는 정확하게 7%를 가리키고 있더라. 그 얘기입니다. 7%를 가리키고 있더라. 자, 고맙습니다.